공자, 맹자, 알라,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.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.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. 내 말이 맞죠? 맞습니까?
세상이 올 거야.
더 물어볼게요. 신인님 꿈을 자주 끼는 것은 안 좋은 현상인가요?
좋은 거지.
<laughs> 좋은 거예요?
무조건 좋은 거지. 내가 나타나서
아니, 내가 이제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지는 3개월 됐어요. 그래갖고 이제 기존에 이제 종교에서 이제 뿌리 박힌 그 고정관념이 있어갖고
무슨 종교를 했었나?
여호와 증인.
여하지.
아, 여호와 증인.
네. 또 뿌리 박힌 이제 고정관념이
여호와 증인.
여호와 증인은
있어가지고
네.
굉장히 열심이야.
맞아요.
그 윤회라는 다른 것은 다 믿어졌어요. 그 윤회라는 사상이 좀 안 믿어졌어요.
근데 윤회를 안 믿으면은 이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게 돼버려.
안 믿어졌는데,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.
왜냐면 이건희 딸로 태어난 사람 있잖아.
예.
그런데 그냥 그 가난한 환경에 딸로 태어나가지고 술집으로 간 여자도 있어요.
음.
학교도 못 다니고.
음.
그러면 그게 윤회가 없을 때는 그렇게 불공평할 수가 없잖아.
그렇죠.
무슨지 알지?
음.
왜 누구는 저 사람 아들 딸로 태어나고 이 사람은 그 비참하게 태어나가지고 오프라 윈프리 같이 살 수가 있냐고, 초년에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것은 절대 여러분들이 합리화하면 안 돼.
음.
아, 이거는 뭐 공평하게 다 태어난 거 아니야.
음.
하늘과 땅이야.
음.
근데 막 이제 이렇게 전생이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고, 막 우리 어렸을 때 막 죽기 전에 막 불나갔네, 혼나갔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윤회라는 것이 전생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졌어요.
그럼.
이제 신인님을 이제 좋은 시각으로 이제 바라보고 정말 참 하나님이시고 이렇게 이제 창조주시고 그걸 좋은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한 지가 한 2달.
그다음,
네, 2달. 이제 회원 가입은 이제 10월 26일 날 처음 했고요.
근데 이 여호와 믿는 사람들이,
우리 아니, 신인님 이제 같이 회원 가입하기 전에 3번을 뛰었어요, 꿈을.
힘든데 여호와 증인들은.
저는 이제 뒤로, 그 뒤로 또 4번 뛰었어요.
근데 내가 나타나서 뭐, 또 구워서 이거 먹어.
7번 뛰었어요, 다 해서. 근데 그러면 좋은 거예요? 좋은 거예요.
좋은 거야. 엄청 좋은 거야.
꿈마다 다 틀려요.
꿈마다 다르지.
네, 꿈마다 다 내용이 틀려요.
꿈에 가서 뭐 끌어안지는 않나?
했었어요.
응?
했었어요.
끌어안았대요. 뽀뽀도 해줬대요.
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
<laughs>
키스도 했어요.
아, 그래.
<laughs> 너무 좋겠다.
내가 하루 저녁에 가서 끌어안고 키스하는 사람이 약 5천만 명에서 1억 명.
네. 예.
그럼 70억이잖아.
네.
그럼 1년 동안 거의 한 번씩 찾아간다는 거야, 다들.
네. 네.
근데 나중에는 안 간 사람들은 조금 이제 아직까지 문제가 있어.
아.
서서히 이제 가는데 늦게 가는 사람이 또 나중에 먼저 될 수도 있어.
응. 그렇죠.
그러니까 늦게 안 온다. 신경 쓸 거 없어요. 그냥 이 사람은 다 와.
아니, 꿈마다 다 주제가 다 틀려요.
그러니까 아까 내가 말한
님 안고 자는 거 자도 되나?
막
그걸 잔다니까.
꿈에서도 황당하고.
그러니까 내가 남자로 끌었는데
예.
응.
내 입김이 남자한테 이렇게 가.
네 안고 잤다고?
아니, 나
총재님 자는 게
아,
꿈에 또 에너지도 또 따로 받았어요.
아니고?
그래서 스님이, 아니,
내 입김이 이 남자 몸에 이렇게 확 이렇게 가서 다.
나 입김
아,
그러면 그게 뭐냐면 여러분, 제사상에서
끼면 그 꿈 좋아요. 그 꿈도 끼었어요.
네.
이거 하듯이, 여러분,
예.
꿈에
아,
흠봉하듯이,
흡입.
흠양.
스님이 입금으로 에너지 받아라 하고 이렇게 넣어줬어요.
그래, 그래. 싹
와,
싹, 예, 하고 에너지 받아라 하고
들어간다고. 그게 특수한 남성과의 성관계야.
아,
아하, 그게.
이제 뭐라고 외쳤냐면요.
교제관계. <laughs>
허경영 사랑합니다 하고 막 외쳤어요.
그래. 그게
아,
허경영 사랑합니다 하고 막 외쳤어요.
굉장히 좋은 거야. 그러니까
아,
입김도 넣어줬어요.
앞으로 여호와 증인들 오면 많이 괴롭게 생겼네.
아니,
굉장히
아니, 꿈에 진짜
어?
열렬하네.
입김도 넣어줬어요, 선생님.
뭐 저기 이 14만 4천 뭐 몇 명 그 간다고 아주 전 식구들이 아주 거기에 그냥
아, 아,
그 총매립에 있지?
예.
그거는, 이제, 그러니까 그게 가짜야. 자, 봐, 이리 와봐.
완전
아니, 나는 그때 그 입김 신인님이 입김을 싹 넣어주면서, 아니, 넣어주기 전에 먼저 키스를 했어요.
내가 입김을 쏘잖아.
<laughs> 키스를 먼저 하고 나서 입김을 싹 넣어주는데 에너지 받아라 하고 입김으로 하고 넣어줬어요.
넣어주지. 그렇지.
입김으로 에너지 받아라 하면서 입김을.
그래, 그걸 남자한테도 그렇게 하는 거야. 근데 실제는 옷을 벗고 섹스를 하는 것이 굉장히 많아.
아, 그 꿈도 뀌었어요.
그렇지.
<laughs> 그 꿈도
그러니까 이게
나온다.
뀌었어요.
그 사람의 영이 맑을 때 그게 이루어져.
응, 아,
아, 영이 맑을
나 그
그러면 그러니까
때.
꿈도 뀌었어요.
얼마나 이 사람이 복이 많냐.
네,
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이런 실제 섹스하는 거가 섹스가 아니야.
음, 음,
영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
아, 너무 환상적이었어요.
환상적이야.
<laughs> 환상 그 자체였어요.
그러니까 인간 세계에서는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.
아, 아,
여러분들.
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요.
가진 것처럼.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지.
아,
그러니까 이제 모든 스트레스가 없어져 버려.
예, 맞아요.
아,
모든 스트레스. 뭐 남편한테 뭐 남편이 뭐 저 배 타고 다니니까 뭐 잠을 못 잤다.
예.
그거 혼자 있어도 가부도 그냥 즐거운 거야. 그리고 언제 찾아올지 또 몰라, 밤에.
음.
기다려진다니까, 집에서.
맞아, 맞아.
잠잘 때, 잠잘 때 기다려져요.
예, 예,
그러면 자면은 또 온다. 얼마나 그게 환상적인데.
그렇지.
진짜요, 진짜.
음,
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요.
거짓말 안 하는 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.
음,
그렇단 말이야.
실제로도 예쁘네.
응?
실제로도 예뻐요.
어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하고 자겠어.
음.
<laughs>
아니, 나는 그래서, 아, 같이 잠을 자는데 안 좋은 꿈인가 하고,
저도 꿈에 뵀어요. 입맞춤 해주시던.
아, 그게 좋은 거야.
지금 안 좋은 꿈인가 하고 지금.
신인님, 저도 입맞춤 해주시던데요.
응?
저도 예.
했지?
<laughs> 꿈에.
저 이쁜 여자만 골라가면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나를 했으면 모두가 행복해지는 거였는데 말이지.
아, 좋은 세상이 올 거야. 인생이란 다 그런 거야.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눈물 나도 꾹 참고 이겨내는 거야. 우리들 사는 곳 세상이란 게 뭐 별거 있겠어요. 그래도 한평생 살아가는데.